연준이 예상대로 금리를 동결시켰고 삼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에 선을 그으면서 시장은 보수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준이 삼월 금리 인하는 아직 시기상조이다. 더욱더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 이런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미국뿐만이 아니라 뭐 중국, 일본 증시도 줄줄이 하락세를 보이고 암호화폐 시장 역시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증시와는 다르게 비트코인은 아주 방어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암호화폐 시장의 모멘텀이 강력하다는 증거가 되겠죠. 세력들의 비트코인 매매 현황을 알 수 있는 비트코인 씨브이디 파이어 차트를 보시면 개인들은 금리 인하에 대한 실망감에 비트코인을 죄다 내던지고 있지만 세력들은 오히려, 세력들은 오히려 우리들의 물량을 그대로 지들의 주머니 속으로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사 케이 부근에 약간의 매도벽이 생겼는데요. 이건 역시, 어, 개미들에게 공포를 주고, 어, 그들이 더욱 싼 값에 매수하기 위한 작전이다. 연준의 매파적 발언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의 모멘텀이 강력해지자 전설의 예언가 뭐 아서 헤이즈가 최근 비트코인의 ETF 출시 후 삼십 퍼센트가 하락하고 삼만 오천 달러까지 밀릴 것이다. 이렇게 폭락에 대한 예언을 했었는데요. 그랬던 아서 헤이즈가 연준의 매파적 발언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매수세가 강력해지자 곧바로 예언을 철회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삼만 오천 달러까지 하락할지 뭐 의심스럽다. 자신의 비트코인 풋 옵션을 바로 매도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비트코인의 큰 하락을 예상했지만 그의 예상보다도 암호화폐 시장의 명확성이 더욱더 확고했다는 것이죠. 시장은 지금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서베이 투자자 팔십사 퍼센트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에 도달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뭐 이것은요, 서베이 투자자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대부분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아주 큰 호재로 생각하고 있을 것이고, 최고치를 돌파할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보다 뭐 네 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하는 분들 또한 너무나 많겠죠. 비트코인의 매수세가 삼 년 만에 아주 가장 큰 폭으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사 개월 동안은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기관들이 대규모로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 왜 이렇게 기관들이 비트코인에 진심일까요? 고금리가 장기화될 수 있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관들과 세력들의 비트코인 매수세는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 이것은 곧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다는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요, 우리들 개인들에게 정말 큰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변동성에 흔들릴 때가 아니다. 전체적인 시장의 모멘텀을 봐라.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이미 정해져 있다. 전통 금융의 시대가 끝나간다. 법정 화폐의 시대가 끝나간다. 독일의 삼 대 은행 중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디지뱅크가 올해 말까지 암호화폐 거래 시범 서비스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는요, 전통 은행들이 암호화폐 서비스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전통 금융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새로운 금융이 우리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슬슬 시작되고 있죠. 조만간 우리나라 뭐 국민은행, 신한은행 이런 거대 은행에서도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날이 곧 오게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 중앙은행 총재, 국경 간 결제에서 암호화폐 사용 가능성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우호적인 국가와의 국경 간 결제에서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통화 씨비디씨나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것을 논의 중에 있다. 암호화폐를 국내에서 결제하는 것은 반대하고 있지만 대외 무역에서 사용되는 안은 의회에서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미국의 제재와 또 다른 제재 우려가 있고 러시아와 그 동맹국들이 대체 결제 방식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필요성들을 제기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것은요, 러시아뿐만이 아니죠. 전 세계가 씨비디씨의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고 암호화폐를 국경 간 결제에서 사용하는 것을 고려 중에 있습니다. 현재 국경 간 결제에서 사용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암호화폐는 여러분들 뭐가 있을까요? 바로 리플 엑스알피죠. 지금 엑스알피가 가격이 떨어지고 해킹을 당하고 신뢰가 아주 바닥을 치고 있지만 엑스알피의 기술력은 여전히 타 암호화폐를 능가하고 있고 리플의 사업 확장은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엑스알피의 해킹 사건으로 또다시 저점에서 엑스알피를 매수했습니다. xrp on-chain 지표를 보시면요. 이번 xrp 해킹 사건으로 많은 매도 물량이 터져 나오면서 가격은 하락했지만 세력들은 과거 엑스알피가 폭등했을 때보다도 두 배 이상의 많은 물량을 매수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 엑스알피에 대한 비판적인 뭐 댓글들을 좀 읽어보면요. 뭐 쓰레기다, 영원히 오르지 않을 것이다, 우리들은 엑스알피한테 속고 있다, 엑스알피를 매도하는 것은 뭐 지능순이다. 자, 그런데요, 세력들은 왜 이렇게 엑스알피를 대량으로 매수하고 있는 걸까?
세력, 이 세력들은 우리들보다 지능이 떨어지고 바보일까요? 이 세력들이 그냥 재미로 장난으로 가격이 떨어지니까 그냥 매수하고 있는 걸까요? 절대로 아니겠죠. 세력들은요, 우리들보다 훨씬 더 영리하고 지식이 높습니다. 투자의 전문가들이 모여 있는 곳이죠. 지금 상황은요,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조금이라도 더 싼 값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 곧 엄청난 불장이 온다. 엑스알피의 신뢰가 많이 떨어졌다고는 하나 결국 불장이 오게 되면 xrp 역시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는 에스이씨와의 소송 문제가 남아있죠. 소송이 마무리가 된다면 정말 엄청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의 진정한 폭등은 그 이후부터 나오게 되겠죠. 지금 세력들이 이렇게 엑스알피를 대량으로 매수한 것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기대하는 것이 아닌 중장기적으로 엑스알피에 대한 모멘텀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비트코인 반감기가 여러분들 한 두 달 정도가 남았습니다. 지금 대중들의 분위기는 약세로 돌아섰을지는 몰라도 이런 약세 분위기가 이런 세력들에게는 절호의 기회라는 것이죠. 우리들은요, 대중들을 쫓아가면 안 됩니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쫓아가고 우리들은 그들의 머리 위에 올라타야 한다. 가격과 단기 보유자들의 비율 차트를 한번 비교해 보면요, 우리들이 가야 할 길은 정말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과거 폭등장에서 보면 단기 보유자들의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넘어갔고요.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그때는 가격이 바닥을 쳤습니다. 지금 보시면 단기 보유자들의 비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직 시장에 그만큼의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지 않았다는 것이고 앞으로 들어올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다는 것이죠. 암호화폐 시장의 본 게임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고 진정한 상승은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거품이 껴있지 않다고도 판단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새로운 시장에 진입자들이 꾸준히 늘고 있다는 것을 보면 앞으로도 어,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고 분석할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후 가격이 하락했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상품, 운용 자산은 전달에 비해서 일 점 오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일일 평균 거래량은 전날 대비 이백이십사 퍼센트나 급증한 약 이십이억 달러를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비트맥스 거래소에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음, 지갑으로 대량으로 이체시켰습니다. 비트맥스는 특히나 기관들이 많이 이용하는 곳이죠. 과거 비트코인이 상승했을 때를 보면 거래소에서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이렇게 이체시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비트맥스에서 최근 대량의 비트코인을 이체시켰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건 역시 충분히 하락보다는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데이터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을 예고해주고 있죠. 암호화폐 시장은요, 올해 정말 큰 수익을 우리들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정말 중요한 시기이니만큼 우리들이 투자 전략을 제대로 짜신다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시고요. 한 가지에 몰빵하지는 마시고요. 시시때때로 변하고 있는 시장의 트렌드에 맞춰서 투자 전략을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 저희 정보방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정보, 실전 투자가 뭔지, 단기간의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음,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요. 영상 하단에도 여기를 클릭하시면요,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뜹니다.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음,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빠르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이벤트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적은 금액이지만 이십만 원 상당의 컴파운드 코인 세 개를 무료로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airdrop 물량이 모두 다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이트 한 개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 사이트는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자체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공시 사이트로서 우리들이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거의 이십사 시간 어, 이슈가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투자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코인들이 왜 폭등하는지, 왜 폭락하는지 그 이유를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지만 한글로 번역을 했을 때 정말 번역까지 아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심지어 앞으로 유망한 코인들에 대한 전망들까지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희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쪽 상단란에 저희 공시 사이트 링크를 걸어 드렸으니까요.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시면서 시간이 나실 때마다 뭐 핸드폰에 저장해 두셔도 좋겠죠. 시시때때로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투자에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쪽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어, 정보방 초대 링크와 사이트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리고요. 영상 하단에도 여기를 클릭하시면요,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뜹니다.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음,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빠르게 보내드리고요. 좋은 정보를 받아보시고 정말 올해는 손실 보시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